나 어릴 적에 애꿎었지만 빅하며 울고 꿈도 많았지. 깔깔거리며 놀던 기순이 지금 어디서 어떻게 변했을까. 자야자야 명자야 불러사탄 아버지 술심부름에 이걸 났었고, 자야자야 명자야 찾아 사탄 어머니 청소해라 동생아 져라 거스름 처녀 북녘 하늘 별 하나 눈물 너머로 반짝반짝거리네. 나 어릴 적에 동네 사람들 도롱 예쁘다 소리를 들었고 안주거리며 못된 철이구나. 지금 얼마나 멋지게 변했을까. 자야자야 명자야 불러사탄 아버지 약심부름에 판의사 됐고, 자야자야 명자야 찾아 사탄 어머니 팔다리 허리 주물러다 졸고 노을 저편에 뭉게구름 사이로 추억별들이 반짝반짝거리네. 눈물 너머로 반짝반짝거리네. 자야자야 명자 무서웠던 아버지 술 깨시며 딴 사람 자야자야 명자 가슴 아픈 어머니 아이고 내 새끼 달래시며 울고 세월은 흘러 모두 세상 떠나시고 저녁별 되어 반짝반짝거리네. 눈물 넘어도 반짝반짝거리네. 네, 반갑습니다. 어, 우리 팔십오만 청주시민 처음으로 저희 미스터 트롯 콘서트가 충청 지역에 왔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자, 오늘 이곳 서부문화체육관을 가득 메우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드리면서 정식으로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찬또배기 이찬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보니까 앞서서 우리 그 영탁이 형이 나와서 오늘 보니까 시작할 때부터 되게 신이 엄청 났더라고요. 보니까 영탁이 형이 이곳에서 학창 시절을, 그러니까 대학교, 대학 시절을 이곳 청주에서 어, 보냈기 때문에 굉장히 또 영탁이 형이 어, 한 십수년 전에 그 추억을 떠올리면서 오늘 굉장히 또 어, 기분이 좋아져 있던데, 저도 오늘 이곳 청주에 오니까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 제 친구 어, 어, 저에겐 절대 없어서는 안 되는 친구 황윤성 씨가 여기 청주 사람이어가지고 <laughs> 아 정말 어, 오랜 시간 동안 이렇게 돌고 돌아서 충청 지역으로 왔습니다. 제가 청주에 마지막으로 온 거는 그죠 한 구 개월, 한 십 개월 정도 된 것 같아요. 아마 황윤성 씨 관련 그 경조사가 있었어가지고 <laughs> 그래가지고 그때 이제 마지막으로 와보고 또 오랜만에 여러분들 만나 뵙게 되어서 너무 반갑습니다. 어, 아마 여러분들 이곳에서 또 거리두기도 하시면서 마스크를 끼시고 함성도 이렇게 지르지 못하고 노래도 따라 부르지 못하는 현재 상황이 너무 아쉬우시겠지만 어, 오늘만큼은 절대 함성은 안 된다는 거. 하지만 여러분들께서 뜨거운 박수를 보내주시면 저희 가수들 정말 열심히 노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다음 곡 이어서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많이 좋아해 주셨던 노래 박수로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 돼요, 안 돼 보내드리겠습니다.
무슨 말을 해야 하니 내게로 오시렵니까? 아무 말도 하지 않는 이내 맘을 모르시나요? 이렇다 할 말도 없이 떠나야만 하신답니까? 이 가슴에 새긴 정을 그대 역시 모르십니까? 안 돼요, 안 돼, 그리는 못합니다. 울면서 애원했건만 스쳐간 세월이 나를 울리며 이 몸 홀로 합니까? 그리고도 만날 수는 없는 겁니까? 마음 주고 떠나시면 이내 몸을 버리나요? 이렇다 말도 없이 떠나야만 하신답니까? 이 가슴에 새긴 정을 그대 어찌 모르십니까? 안 돼, 안 돼, 그리는 못합니다. 울면서 애원했건만 스쳐간 세월이 나를 울리며 이 몸 홀로 이.